네, 안녕하세요. 우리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주식 황금손 다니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 가져왔는데 장중에 십칠만 원까지도 바라봐 주면서 최고 이십사 퍼센트, 고가 기준으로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습니다. 자, 근데 주가가 지금 올라가서 삼 거래일 연속 장대양봉을 만드니 기분들은 너무나 좋으실 거예요. 근데 내가 지금 이거 올라가는 이유를 모르고 무작정 매수를 한다? 자, 그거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한창 축제 분위기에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하지만 우리 에코프로가요, 이십삼 년도에 삼십만 원 역사적 최고점을 찍고 나서 그 이후로 주가가 아래로 빌빌 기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까지 바닥 만들고 나서 다시 추세를요 돌려놓는 데까지 딱 삼 년 걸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주가가 올라가는 명확한 이유를 아시고 자, 매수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자, 어떻게 해요? 손실을 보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혹여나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차전지가 진짜 좋아서 올라간다, 이차전지 테마가 수급이 돌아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지금은 그게 아닙니다. 오히려 자, 이런 기사들이 나오면서 뭐라고 나와 있어요? 삼천닥 기대감에 개미들이 코스닥 백오십 이티에프를 폭풍 매수한다라는 분위기가 확산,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코스피가 오천 피까지 가는데 이거 놓쳤는데 삼천 스탁 간다라고 하면 이건 놓치면 안 된다. 이런 이 포모 심리가 강해지다 보니까 그 결과로 이제 돈이 막 들어오고 있는데 개별 종목을 골라서 사는 게 아니라 이 코스닥 백오십 이티에프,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같은 이 지수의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자, 이거 중요한 거예요. 이티에프로 돈이 들어오면 에코프로가 좋아서 사자, 이것보다 이 코스닥 백오십 편입 비중 있죠? 이 비중대로 기계처럼 매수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자금이 이티에프로 몰리면 몰릴수록 편입 비중이 큰 종목들은 그냥 같이 빨려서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확실히 아셔야 됩니다. 에코프로가 지금 올라가는 핵심은요, 이차전지, 이차전지가 좋아서 가는 게 아니라 이 정부의 코스닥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이게 어떤 걸로 이어집니까? 코스닥 백오십 이티에프로 자금이 유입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편입 종목들, 그 중에서 에코프로가 자동적으로 매수됨으로써 이 구조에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중요한 내용 중에 이 공매도도 있습니다. 자, 이것도 집중해서 봐주셔야 되는데 여기 공매도의 수급까지도 꼬여버리게 되면 엄청난 급등이 연쇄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이거죠. 그러면 에코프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어디에서 조심해야 되느냐, 이거를 오늘 영상에서 정확히 설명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이 좀 많아요. 그래서 중요한 내용인 만큼 집중해 주시고요. 바로 시작해 볼 겁니다. 자, 근데 어떤 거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는요, 돈잔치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코스피가 한참 올라갈 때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로 목돈을 못 벌었어도 에코프로는 목돈을 벌어보자 라는 뜻으로 댓글로 돈잔치 작성해 주시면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는요, 돈잔치입니다.
자, 그래야지 이 유튜브 이 정책상 다른 주주분들께도 추천 영상으로 뜰 수 있으니까 다른 분들, 주주분들께서 올라가는 구간에서 최근에 어떻게 돼요? 이 물려있던 분들의 차익 실현 물량 굉장히 많이 나오다 보니까 개인분들은 매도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지금만큼은 매도하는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아셨으면 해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는 돈잔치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는 수급부터 보겠습니다. 최근에 수급 편향이 굉장히 좋아요. 진짜 당황스러울 정도로 좋은데 일단 이 외국인과 그리고 또 기관들이요, 이 주포 역할을 해주면서 주가를 한 번에 끌어올려줬습니다. 외국인의 수급도 좋고, 자, 근데 저는 솔직히 이 외국인의 수급보다도 어디요? 이 연기금의 수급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사람이에요. 왜 그러냐? 연기금은요, 아시다시피 이 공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연기금의 매수가 들어왔다라고 하는 건 실제로 순수하게 매수가 들어오는 이런 수급이에요. 그래서 투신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자, 고객의 자산을 위탁받아서 운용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투신 외 연기금은요, 리스크 있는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인즉슨 단타도 잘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공매도도 하지 않습니다. 근데 금융투자는 달라요. 금융투자는 이 공매도를 같이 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금융투자에 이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뭘 봐야 된다? 대차잔고도 같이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대차잔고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러면 우리 공매도를 누가 많이 하느냐라고 했을 때 제일 일 등은 공매도 메인 창구는 외국인입니다. 공매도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 외국인이고요. 나머지가 금융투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말 나온 김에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케이알엑스 사이트 들어가서 우리가 확인이 가능한 건데 투자자별 공매도 거래 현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코스피예요. 코스피 공매도를 우리가 예시로 한번 볼 건데, 자, 일월 이십팔일 날 공매도의 자금이 어디서 많이 들어왔느냐라고 했을 때 보시게 되면요, 외국인들이 팔천사백억 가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기관이요, 사천사백억 가량. 총 들어온 금액 일조 삼천억 중에서 외국인들이 팔천사백억, 나머지가 기관인데 이 기관은 높은 확률로 투자입니다. 자, 개인은 뭐 백억도 안 돼요. 정말 얼마 미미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개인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외국인들이 이 매수세가 들어와 준다라고 하면 이걸 무조건 호재로 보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집중해 주시고요. 조금 어려운 내용이지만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자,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그러면 이 수급이요, 진짜 종목이 좋아서 들어오는 수급인지 아니면 이 공매도를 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이 수급인 건지, 여기서 등장하는 게 우리가 많이 듣는 이 숏커버 있죠? 숏커버 그리고 숏스퀴즈. 자, 숏커버가 연쇄 효과로 강하게 터질 때 우리가 좋아하는 이 숏스퀴즈가 나옵니다. 그러면 숏, 숏커버가 뭐냐? 일단 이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빌렸던 물량 자체를 갚는 그런 행위를 말해요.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도요, 이 외국인과 이 기관의 수급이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빌려갔던 이 물량을, 그러니까 대차 상환을 위해서 들어오는 매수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외국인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온다라고 하면 대차잔고를 같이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 그래서 말 나온 김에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에코프로가 이 공매도 비중이 굉장히 강했었어요. 보시게 되면 이 구간 있죠? 우리가 십이월 초부터 해서 조정받고 옆으로 누워버리는 이 구간들 속에서 자, 공매도 비중이 얼마였나 보겠습니다. 자, 이 퍼센트대에서 움직이다가 오 퍼센트, 삼 퍼센트 막 늘어나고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그리고 구 퍼센트까지도 도달해버리는 이런 상황이 발생했었죠. 자, 그래서 이 공매도에 대한 기준을 잠깐 언급해드리자면 이 매매 비중 있죠. 자, 이게 사 퍼센트 이상이 연속적으로 들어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 실제로 이 에코프로에도 공매도 세력들이 들어왔다라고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올라갔던 구간들을 제외하고는요, 계속해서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실제로 우리 에코프로의 공매도 세력들이 개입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결과로 이런 조정 구간들 속에서요, 이 공매도 세력들이 실제로 주가의 하방 압력을 넣어줬던 겁니다. 그렇다면 공매도 이력과 함께 뭘 보셔야 된다라 그랬죠? 맞습니다. 대차잔고를 같이 확인을 해볼게요. 자, 여기 에코프로의 대차잔고를 보시게 되면요, 십일월 달 중순부터 십이월 달 중순부터 심화되다가 한풀 꺾이더니 자, 최근에 다시 올라가는 그림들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근까지도 올라가는 구간들 속에서 대차잔고가 늘어났고요, 공매도 비중도 같이 늘어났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들이 개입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지금은요, 우리가 상황이, 이 판이 바뀌었습니다. 이 호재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을 하기 시작하면요, 우리가 발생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숏스퀴즈입니다. 숏스퀴즈 많이 한 번씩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공매도 세력들이요, 청산을 모면하기 위해서 급하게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 숏커버 현상이 연속적으로 발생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현상, 이걸 바로 숏스퀴즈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에코프로에서도 숏스퀴즈 현상이 나오고 있는 건가? 이거를 확인해 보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로 돈잔치 남겨주시면서 영상이 유익하다라고 하시면 구독 버튼 눌러주셔야겠죠. 자, 그러면 바로 말씀드릴 건데요. 집중해 주시고요. 그러면 지금 올라가는 게 숏스퀴즈가 나오고 있는 거냐라고 했을 때 일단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 이 숏커버가 나왔다 들어왔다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이 외국인들의 수급을 의심해 봐야 된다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 나온 김에 예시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 테크윙이라는 종목인데요. 시월 말부터 주 그리고 언제까지요? 이 십일월 말까지도 주가는 계속해서 흘러내렸습니다. 근데 그와 동시에 이 외국인들의 수급이 정말 엄청나게 좋아요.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오히려 주가가 빠지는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수급이 들어오고 어, 이거 매집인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자, 아닙니다. 이럴 때 확인하셔야 되는 게 바로 대차잔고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대차잔고 아까 잠깐 그 보여드렸던 표인데 자, 테크윙의 대차잔고를 보세요. 시월 말부터 어떻죠? 자, 계속해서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요? 십이월, 십일월 말까지도 계속해서 줄어들었어요.
그 기간 동안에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오게 됐다라고 하는 건요. 이건 무슨 뜻이다? 자, 고점에서 공매도를 쳤던 이 세력들이요, 내려가는 구간에서 이 상환을 위해서 물량을 갚기 위한 수급이 들어왔다. 즉 이것도 마찬가지로 숏커버 상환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혹여나 우리 선배님들 주주분들께서 이 주식을 하시는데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려가는데 수급을 보았을 때 외국인들의 수급이 좋다라고 하는 건 의심하셔야 돼요. 왜냐? 연기금은 공매도를 하지 않으니까 연기금에 추종하는 게 우리한테 확률이 높아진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주가가 내려갈 때도 이 숏커버가 들어오면 수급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 우리가 의심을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코프로로 넘어갑니다. 자, 집중해 주시고요. 자, 외국인들의 수급이 최근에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에코프로의 대차잔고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팁 하나 드려보자면 이 에코프로의 이 대차잔고 있죠. 이 오늘의 대차잔고는 내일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는 잔고는 어제 기준이에요. 예를 들어서 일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일월 이십육일 대비해서 대차잔고가 오십만 주가량 줄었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마찬가지로 줄었다라고 하면 자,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그림이 나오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 대차잔고가 줄어들고 외국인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온다 라고 했을 때는요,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숏스퀴즈의 흐름이 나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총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 에코프로가요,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죠? 자, 계속해서 양봉이 나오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와 동시에 공매도 비중 있죠? 공매도 매매 비중을 보았을 때 공매도 매매 비중이 줄어들면서 어떻게 해요? 대차잔고 빌려갔던 물량을 갚는 이런 그림이 심화되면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같이 들어오게 된다. 그랬을 때는 주가도 같이 올라간다. 이건 숏스퀴즈가 맞아요. 그래서 에코프로로 돌아가서 이제 또 중요한 얘기, 중요한 얘기 말씀드릴 겁니다. 집중해 주세요. 자, 지금 시장 분위기 자체가 코스, 정부가 코스닥 부양에 대한 기대감으로 어떤 거요? 이티에프에 대한 자금이 자, 코스닥 백오십으로 올렸습니다. 차트도 한번 볼게요. 자, 코스닥 백오십 어떻죠? 목요일부터 목, 금, 월, 화, 수. 자, 오 거래일 연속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만 오천오백 원에서 출발해서 벌써 이만 원까지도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 이티에프의 자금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기관은요, 이 비중대로 기계처럼 어떻게 해요? 에코프로를 담아야 돼요. 근데 여기에 우리가 아까 확인해놨던 이 공매도 매매 비중이 엄청나게 들어왔던 게 에코프로죠. 그래서 외국인들은 공매도에 지금 손실을 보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와 동시에 지금 기관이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니까 이거 사야 되는데 물량을 담아야 되는데 외국인들 입장에선 물량이 빡빡해져요. 그래서 외국인들은 결국 이걸 주가를 내려버릴 힘이 줄어들게 되는 거고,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하겠습니까? 숏커버를 해야 돼요. 물량을 다시 사서 갚아야 되는데 물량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자, 위로 긁어서 매수를 해버리는, 위로 긁어서 매수를 해버리는 이런 숏스퀴즈가 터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는 시총이 커요.
이십이조예요. 근데 에코프로가 급등하면 코스닥이 올라가고요. 코스닥이 올라가면 이티에프 가격이 올라가고요. 그러면 이티에프로 돈이 더 들어오고 또 기관은 비중대로 또 사게 되고, 자, 이게 연쇄로 계속해서 발생하게 된다라고 하면, 하게 되면 자, 수급이 엄청나게 꼬이면서 폭등을 만들어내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죠? 이 공매도가 많이 쌓인 애들 위주로 지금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들 입장에서는요, 지금 이 돈잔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댓글로 돈잔치 남겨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단 이건 뭐냐? 한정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상승이. 왜 그렇죠? 이 기업가치, 에코프로가 좋아서 가는 게 아니라 코스닥 부양책으로 인해서 호재가 나온 것이기 때문에 이 성장은, 주가의 상승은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 보시게 되면 삼성 에스디아이가요, 지금 육 퍼센트가량 올라갔다가 윗꼬리 계속 벌써 달리면서 주가가 또 눌렸죠? 삼십구만 오천 원에. 그리고 마찬가지로 엘지엔솔도 보시게 되면 구 퍼센트가량 상승해서 사십오만 오천 원까지도 찍어줬지만 주가가 또 빠졌습니다. 윗꼬리 달고 빠지고 있어요. 벌써부터 계속해서 윗꼬리가 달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거는 이차전지가 좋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당연히 에코프로는 지금 수급이 꼬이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를 우리 주주분들, 선배님들께서 생각하실 때 제일 위험한 게 뭐냐? 주가가 이렇게 계속 삼 거래일 연속 장대 양봉이 나오니까 사람 심리가 이렇게 됩니다. 야, 이제 이차전지 진짜 좋아졌나 보다. 업황이 돌아왔다. 이제 진짜 시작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요, 이거는 축제 분위기를 즐기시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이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 어쨌든 에코프로가 올라가고 있는 이 상승의 원동력은요, 실적보다는 수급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 수급의 엔진은 자동 매수, 그리고 공매도 상환하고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과거에 물리신 분들은요, 솔직히 말해서 자, 지금 절호의 탈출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왜냐? 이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게 되면요, 위로 밀어 올려주는 힘이 생각보다 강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집중해 주시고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 이 수급이 좋을 때 올라가는 건요, 계속 간다. 이것보다는 갑자기 확 꺼져버리는 게, 자, 갑자기 확 눌러앉는 게 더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 꺼지는, 눌러앉는 신호가 뭐냐? 공매도 잔고, 대차 잔고가 계속해서 줄어들고요. 대차 잔고가 눈에 띄게 감소하기 시작한다. 공매도 비율이 낮아진다 라고 했을 땐 이 숏스퀴즈가 끝자락에 있는 경우가 될 수도 있겠고요. 반대로 말하면, 자, 외국인들이 긁어서 올리는 이 매수세가 약해지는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요, 어떤 시즌이죠? 자, 실적 발표 시즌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실적이 시장이 기대했던 기대보다 자, 한 번만 미스해서 밑으로 빠진다, 하회한다 라고 했을 때 이건 기업 가치로 올린 상승이 아니라 수급으로, 수급을 바탕으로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대비하지 못하는 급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드려보자면 지금은 무조건 들고 가시는 것보다는 매도 타이밍을 반드시 잡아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매도 타이밍에 대한 기준을 만들어놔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나 혹시 이 단기적으로 접근을 생각하고 계시는, 단기적으로 들어오신 분들이면 이런 장에서 자, 수익을 챙기는 게 진짜 실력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한 가지 더 있는데, 주가가 아무리 강해 보여도 중요한 추세가 이탈이 된다, 흐름이 깨진다 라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그때는 바로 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에코프로가 기업이 좋아서 기업 가치가 재평가를 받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 수급이 꼬였기 때문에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더 갈 수도 있지만 동시에 이게 만약 분위기가 꺼진다, 자, 그랬을 때 찬물이 끼얹어진다 라고 하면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유의하셔야 됩니다. 결론은 제일 중요한 거 뭐예요? 매도로 올라갈 때 내가 수익을 챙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선배님들께서 대응 잘 하시고요. 매도 타이밍 잘 잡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선배님들께서 혼자 공부하셔서 대응이 가능하시다라고 하면은 그게 제일 좋겠지만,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잘 안 되고 어렵다라고 하시면요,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다 도와드릴 테니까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드렸죠. 공일공 구육삼공 이오육삼 번입니다. 이쪽으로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자, 에코입니다. 에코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이 황금손이 실시간 등 단체 문자 통해서 우리 에코프로 그러면 어디서 이 분할 매도 들어가는 게 좋은지 제 관점을 공유드려 볼 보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육삼공 이오육삼 번으로 에코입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안 끝났고요. 그리고 황금손이 준비한 선물도 하나 있습니다. 이것까지도 보시고 영상 뒤로 가기 누르시는 거 추천드리는데, 그래서 어떤 거냐라고 했을 때 굉장히 이 재미있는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예상 수익률 같은 경우엔 뭐 텐배거도 충분히 가볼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런 주식의 모든 요소들이 있죠. 이런 차트랑 뭐 수급, 그리고 재료까지도 판단해 봤을 때 일단 갈 수 있다라는 여지 충분하니까 들어보시고 논리가 괜찮다라고 하시면 우리 주주분들, 선배님들께서도 소액 정도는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자, 바로 삼성전자 인수합병 종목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아시다시피 가장 강력한 재료는 바로 인수합병이죠. 최근에 삼성전자가 이렇게 까지 신설하면서 새로운 미래 먹거리를 찾고 있습니다. 이건 이미 시작이 됐죠. 앞전에는 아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왜 그런 줄 아시나요? 항상 삼성전자가 주가가 올랐을 때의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반도체 사이클이 왔을 때입니다. 자, 근데 이 사이클이 끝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코로나 때도 생각해보게 되면 주가가 십만 원을 향해서 올라가다가 일 년도 채 안 돼서 반토막이 나버리는 이런 하락이 생겼었죠. 그래서 소위 말한 캐시카우가 있었다라고 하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새로운 미래 먹거리를 찾고 있는 거예요. 주력이 반도체다 보니까 이 사이클이 끝나게 되면 매출도 떨어지고요, 주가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방어하려면 미래 먹거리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추진한 게 로봇 사업으로는요, 로보틱스를 인수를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 추진한 게 전장 사업까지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주력하는 미래 먹거리는 전장이랑 로봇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로봇 사업과 전장 사업에 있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바로 이 기업이요, 추후에 삼성전자의 인수합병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게 바로 뭐냐면 라이다입니다. 라이다가 뭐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게 로봇과 자동차에서 사람의 눈의 역할을 하는 부품 정도로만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정확히는 어떤 거냐? 거리를 측정하고요, 물체를 쓰리디화해서 위치와 형태를 파악하는 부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도요, 로봇의 완제품을 만드는 회사이다 보니까 부품을 하나하나 자체 생산하지 않습니다. 다 납품을 받고요, 조립하는 형태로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우리 자율주행 에이다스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품을 하나하나 자체 생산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부품을 위탁받아서 조립하는 방식이에요. 자, 이미 삼성전자에 납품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 로봇 사업과 전장 사업을 인수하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바로 이 기업이요, 추후 인수합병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번 종목은 이미 삼성전자의 납품을 진행하고 있고요. 삼성전자 출신의 사내이사가 재직 중에 있고, 그리고 지분까지도 살펴보게 되면 삼성전자가 삼 대 주주입니다. 근데 아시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지분 투자로 시작했지만 결국엔 대주주가 됐습니다. 자, 당연히 이렇게 삼성전자의 필요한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다 보니까 어떤 거요? 전장 사업에도 필요하고 로봇 사업에도 필요한 이 기업이요, 추후에는 인수합병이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시장 상황에서도 이 전기차보다는 자율주행이 미래 먹거리다라는 이런 점들이 부각되면서 자율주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 냄새를 맡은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요, 이번 인수합병 종목으로 정말 어마무시하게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전형적인 수급주들의 특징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들이요, 근거 없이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과거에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우리 삼성전자가 인수한다라는 내용만으로 바닥권 만 칠천오백 원에서 얼마까지 갔죠? 무려 육십사만 오천 원, 최근엔 칠십만 원까지도 도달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거의 어림잡아서 한 사십 배가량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엄청난 상승인 걸 인정하지만 우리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러프하게 ten bagger 정도만 노려보자라는 거죠. 왜 그러냐? 혹여나 인수합병이 늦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이 눈독 들이고 있는 미래산업 중에 하나이면서 삼성전자의 부족한 부분을 납품하면서 메꿔주고 있기 때문에 이 가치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도요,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알고 이 기관과 외국인들의 수급이요, 이번 인수합병 종목으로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뭐 큰 돈을 사시지 않아도요, 예를 들어서 뭐 한 삼백만 원으로만 이거 ten bagger 달성하면 얼마죠? 삼천만 원입니다.
자, 이거 한 번씩들 꼭 받아가셔서 포트에 구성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공유 받으시는 방법 설명드려야겠죠. 자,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드렸습니다. 공일공 구육삼공 이오육삼 번이고요. 이쪽으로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에코입니다. 에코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이 황금손이 준비한 이 텐배거 후보 인수합병 종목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할 거니까 혹시 아직도 안 보내신 분 계시다라고 하면요, 지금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로는 돈잔치 적어주신 다음에 바로 에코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에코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인수합병 종목이랑 우리 에코프로의 매도 타점, 그리고 혹시나 매수 타점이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 두 가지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 눌러주신 다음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아무래도 저점 구간이기는 하지만 야금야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빨리 받으시면 받으실수록 좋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 건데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